저를 높게 평가해 준다면 지금 기권하실 거고, 저를 핫바지로 보면 계속 두시는 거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핫바지구나. 아, 잘못 걸렸네 이분한테. 어, 이분이 가장 대표 장구파. 자, 귀마 대 양귀마니까 마 올리고 포 넘고 병 열고 상 올리고 마 올리고 포 넘고 궁 내리고 사서 포 내리고 이렇게 마 올리고 포 넘고 궁 내리고 사서 포 내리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된다 그랬어요. 실제로 프로들이 대회 대국에서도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믿고 쓰시면 됩니다. 메모를 하세요. 적어 놓으세요. 마 올리고 포 넘고 병 열고 상 올리고 마 올리고 포 넘고 궁 내리고 사서 포 내리고. 자, 왼쪽 포를 면포로 넘겼어야 되는데 지금 이분이 반대로 넘기셨기 때문에 포진이 망할 확률이 매우 높다. 사조를 이렇게 닫았을 때 지금 이걸로 닫았는데 이걸로 닫았을 때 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보신 거네. 잘하시는데? 위험 요소 제거.
이 모양을 벌써 한 몇백 판을 더 봤는데 치고받고만 해도 귀마가 좋습니다. 형태가. 형태의 변화를 주면 질 확률이 높아요. 양귀마가 되게 공격적인 포진이다 보니까 지금 상이 나오려고 했거든. 근데 상을 이렇게 빼버리니까 나올까 말까 고민 중인 거예요. 아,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안 움직여? 빨간색. 공격을 안 해. 그쵸? 상이 안 올라온단 말이야. 천천히 해야 돼요. 천천히. 이거는 이제 포진 싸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올리고 결국 원위치 했죠. 누가 손해야? 수순이 누가 손해예요? 여기서 일 넘어갔지, 이 넘어갔지, 삼 넘어갔지. 세 수나 썼네. 근데 나는 많이 바뀌었고 이 자리 대하자. 먹어라. 상으로 먹겠다. 그래서 포로 말을 먹고 뭔가 병을 먹고 이렇게 할 확률이 구십이 퍼센트. 둘병 되기 싫지. 팔 퍼센트의 확률로 아직 안 뒀어요. 아직 포로 맞힐 수 있잖아. 가만히 있으면 밀릴 것 같거든. 그러니까 포로 말을 칠 확률이 높아요.
커봐. 실수한다니까. 병으로 먹는지 알았겠지. 착각들 하신다니까요. 지금 귀신같이 알잖아. 어떻게? 이십 년 동안 장기를 더 오면서 빅데이터가 쌓여 있거든. 포로 말을 지금 안 치면 분명히 밀릴 것 같거든. 그래서 칠 점짜리로 오 점짜리를 먹을 수밖에 없고, 사람 심리가 그래요. 그 다음에 나 이렇게 넘어가서 맞 때릴게. 이렇게 양귀마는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거예요. 가만히 있어야 돼. 내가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상대가 먼저 들어오게끔. 중국 무협지에 나오는 고수들처럼 뒷짐지고 기다려야지 내가 앞으로 가서는 승산이 없어요. 양귀마는 특히나. 자, 졸달라. 저거 뭐야? 애플파,
썸꾸말꿈님 기본수 천백십일 개 감사합니다. 이수님 장기 보고 정말 많이 배웠고 많이 늘었습니다.
아, 애플파이구나. 애플파이. 어, 애플린 가만. <laughs> Thank you. 한국 사람일 것 같아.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잠깐만. 아, 장기 큰일 났네. 일일일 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기 백 유로 저분은 외국인이신 것 같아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아, 네.
아, 이겼다. 막기 힘들 것 같아. 상이 이제 여기 가겠죠. 왜냐면 대차하기 싫어서 그 자리 갈 겁니다. 그 자리는 대차를 하면 못 이기죠. 후반에는 마가 왕인데 마가 살아있기 때문에. 와, 이 자리 온다 이거네. 오씨, 잠깐. 이거 살리면, 이거 살리면 상이 이 자리 오거든요. 마도 걸리고 포도 걸리네. 자, 이제 편하게 훈수하시면 됩니다. 편하게 훈수하시면 돼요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됐지?
어, 아무 수도 없는데? 이렇게 무난하게 이기시면 됩니다. 또 목소리 힘이 들어가네요. 가만히 있으면 돼 이제. 별로 할 게 없어. 그냥 요렇게 닫으면 진짜 할 거 없잖아요. 이분이 여기 오겠어요? 여기 오겠어요? 중앙에 오는 이유는 병이 여기 있으니까. 제가 초라면 귀포입니다. 여기 오는 거는 너무 짧은 것 같아 생각이. 아, 그러거나 말거나. 가오 좀 살려주지. 아, 다 반대로 두네. 그쵸. 이 자리 오죠. 올 것 같더라. 거기까지 봤지. 사실 아까 초에서 귀포로 왔었어야 돼. 자, 이것도 칩니다. 그냥 쳐요, 쳐요. 이러면 일 점 오 점 차이. 뛰는 기물이 마, 여기는 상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귀포로 갔었어야지. 이런 게 경험이에요. 익스피리언스. 아는 단어가 이거밖에 없어서. 아, overwhelming도 있구나.
아까 그거 복귀를 한번 해보고 싶다. 상으로 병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. 서로 절대 못 이기는 거 알고 있음? 당연하죠. 다 알고 있죠. 아니, 이거는 그냥 기권하시는 게 맞아요. 냉정하게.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까요? 말을 여기다 떴을 때 포가 이 자리에 올 거 아닙니까? 먹을 거 아니에요? 그때 마로 포를 걸면 포가 뒤로 돌아오면 마로 포 먹고 점수로 끝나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제가 마가 이 자리 왔을 때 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포가 옆으로 오면은 이것도 뭐 밀어볼 수도 있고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이거는 그냥 기권하시는 게 맞아요. 근데 본인도 아세요, 이거를. 아시는데 이제 혹시나 한나라가 실수할까봐 실수를 기다리는 건데 저를 높게 평가해 준다면 지금 기권하실 거고 저를 핫바지로 보면 계속 두시는 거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핫바지구나. 핫바지네. 핫바지, 핫바지 인정. 야, 날 인정을 안 해주네. 승률이 낮아서 그런가? 핫하시네. <laughs> 핫하시. 어? 아, 산길 아닙니까? 연기입니다, 연기. 먹으면 마로 살을 먹기 때문에 연기예요. 아, 쿨하게 딱 기권해주시면 딱 멋있는데 아쉽네. 가오, 아, 가오 좀 살려주시지.
자, 자 기다리세요. 금방 끝나니까. 이렇게 끝났습니다. 기권하시겠지 이제. 아, 아, 가오 진짜. 가오가이거도 아니고 가오리도 아니고 가오 좀 살려주시지. 핫바지네 진짜. 보통 구단들 인정하고 그냥 바로 기권하고 막 제대구 요청하거나 보통 그렇게 하시거든요. 핫바지네. 병을 살리잖아요. 그러면 상이 이렇게 떠가지고 말을 걸잖아. 그럼 말을 살리면 어떻게 돼요? 내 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역전. 실전처럼 제가 이렇게 뒀더니 먹어도 될 것 같거든. 근데 왜 안 먹었을까요? 제가 이렇게 뒀을 때 상대가 그냥 나가면 되는데 왜? 뭘 걱정하신 거지? 무조건 먹어야 돼요. 이게 음, 왜 안 먹었지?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. 원래는 이거예요. 원래 실전은. 그게 좀 아쉽네요. 그것만 잘 보셨으면은 조금 더 잘 둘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.